네, 반갑습니다. 정확한 한국어 국화 한 달에 한 번씩 적금을 넣고 있어요. 하겠습니다. 어, 단어 있어요. 어, 현금은 우리가 물건을 사용할 때, 쓸, 어, 지불할 때 쓰는 돈을 말합니다. 어, 전세금은 어, 주로 건물이나 집을 어, 빌릴 때, 그죠? 주인에게 일정 금액을 맡겨요. 금액을 맡기고 그 기간, 기간을 정해서 빌려 쓸 때 주는 돈을 말해요. 그리고 이 돈은 나올 때 다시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예금은 은행에 돈을 넣는 것, 그다음 적금은 어, 일정 기간 동안 계속 계속 돈을 넣어서 나중에 큰 돈, 목돈을 만들 때 하는 방법입니다. 요금은 어, 물건, 내가 사용한 기계든 물건이든 사용한데 필요한 돈을 말하겠습니다. 문제 볼게요. 이 년 사이에 뭐뭐가 많이 올랐어요. 다시 이사 가야 할 것 같아요. 이사라는 말은 집과 관련이 있어요. 집과 관련된 말은 어, 전세금. 일 번 전세금 받침 있어요. 그래서 전세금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다시 이사 가야 할 것 같아요. 이 번 모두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우리 물건 그러니까 지불할 때 이렇게 하죠. 카드로 하시겠습니까? 뭐요? 현금으로 하시겠습니까? 현금으로 받침이 있으니까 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저는 돈이 생기면 은행에 가서 뭐예요? 예금을 할 거, 예금을 해요. 예금을 받침이 있으면 을, 없으면 를. 예금을 해요. 사 번 자전거 이용 뭐뭐는 오천 원입니다. 자전거를 이용했어요. 그 시간당 얼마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금은, 요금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요금은 하면 되겠습니다. 오 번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 어, 사고 아니고 가고 싶어요. 그죠? 이사 가고 싶, 싶으면 지금부터 한 달에 얼마씩 뭐뭐를 넣으세요. 그럼 큰 돈을 모을 수 있어요. 네, 큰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 은행에 적금을 넣으세요. 적금 받침 있어요. 그래서 적금을 넣으세요. 하면 되겠습니다. 문법 볼게요. 뭐뭐씩이라는 말은 일정한 양이나 양이나 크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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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계속 되풀이 되게끔 할 때, 계속 계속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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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때 횟수를 주로 나타내기도 하고 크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횟수를 나타내는 여기 가끔이란 말은 어쩌다가 한 번씩, 그죠? 하나는 큰 덩어리 하나, 잔은 우리가 음료, 찬 음료를 마실 때는 잔이라고 해요. 반이란 말은 큰 하나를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것을 말해요. 두 개로. 아이고, 똑같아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 하나하나 이렇게 나누는 것을 반이라고 합니다. 뒤에 씩이라는 말을 넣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일 번 홈쇼핑에서 고기를 많이 샀는데 너무 많아요. 어떡하죠? 그러면 저랑 고기를 크니까 나눠요. 그죠? 반씩 나눠요. 반씩 나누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반, 그래서 끝에 뒤에 씩이라는 말은 그대로 넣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반씩 나눌래요? 그죠? 이 번 사과는 언제 먹으면 좋아요? 네, 사과는 아침에 하나씩 하나씩 먹으면 좋아요. 하나씩. 그래서 아침에 먹는 사과를 우리는 능금, 황금의 황에서 황금 뜻의 능금이라고 표현합니다. 사과를. 삼 번 언제 고향이 생각나요? 바쁠 때는 모르는데 한가하면 가끔씩, 그죠? 가끔씩 생각나요. 고향 생각이 나요. 네, 사 번 밤에 잠이 안 와요. 매일 밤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를, 어, 마시는 것은 어떻게 해요? 잔에 부어서 먹어요. 잔에 우유를 한 잔씩 마셔보세요. 네, 그러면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문제 볼게요. 같은 것이 들어있기도 하고 나누어 똑같은 개수만큼 나누어져 있을 때도 사용합니다. 그림 보세요. 어, 손에 보면 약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이 약은 한 번에 몇 개 먹으면 돼요? 네, 한, 한 번에 두 개씩. 네, 지금 두 개 먹고 나중에 또 두 개, 계속 두 개, 두 개 개수를 똑같은 개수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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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돼요. 그래서 두 개씩 드시면 돼요. 일 번 사탕이 한 봉지에 몇 개 들어있어요? 봉지 보면 하나, 둘, 세 개. 여기도 세 개, 여기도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세 개씩 들어있어요. 네, 이 번 이 라면 맛있어요? 네. 그런데 많이 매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드세요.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한국어 수업은 일주일에 몇 번 있어요? 일주일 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있어요. 그죠? 아, 이 주도 세 번, 그 다음에도 세 번, 계속 세 번, 세 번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씩 있어요. 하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개수나 양을 말할 때 뭐뭐씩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다라는 말은 똑같은 개수가 있어요. 개수를 하나씩 하나씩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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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모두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로 명사 뒤에 붙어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모두 모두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이면 항상 운동해요. 그죠? 그래서 저는 매주마다 수요일이면 되면 계속 계속 수요일이면 다른 날 아니에요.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은 계속 이어져요. 그래서 언제가 끝인지 모르지만 수요일만 되면 계속해요. 그래서 수요일마다 운동을 해요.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이 버스는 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다닙니다. 아홉 시까지 끝이에요. 그죠? 한 시 시작해서 아홉 시까지 버스가 어떻게 와요? 한 시간씩 와요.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계속 있어요. 한 시간 간격으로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뒤에 계속 와요. 그래서 아홉 시까지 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 시간씩 버스가 한 시간마다, 그죠? 한 시간씩 간격으로, 그래서 한 시간마다 버스가 옵니다. 그죠? 언제까지? 아홉 시까지 모두 한 시간, 한 시간마다 옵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약 삼 번 내복약이란 말은 마시, 먹는 약, 입으로 직접 먹는 약을 말해요. 그래서 하루 이 회, 이 회라는 말 두 번, 삼 일분 세 번, 아, 하루 삼 일 약을 있다 이 말이에요. 밑에 보면 열두 시간에 한 번씩, 열두 시 되면 한 번, 그 다음 열두 시 되면 또 한 시간, 하나씩, 한 번씩 한 번 먹어요. 그래서 석훈 씨는 열두 시간마다 약을 먹어요. 그죠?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여기 한국 사람들 입은 옷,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입은 옷, 중국 사람들이 입은 옷이 다 달라요. 그죠? 그래서 나라마다 옷이 달라요. 여기 있는 나라 모두 다 옷이 달라요. 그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 영화를 좋아하다 아침, 주말. 여기 보면 좋아해서 주말마다 영화를 봐요. 그죠? 이참 해볼게요. 일 번 건강해지려고 어떻게 할까요? 아침마다, 여기에 명사에서 마다를 쓰면 되겠습니다. 아침마다 그죠? 아침마다 뭐 할까요? 운동을 해요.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명동은 주말이 되면, 오, 그쵸. 명동에는 가게가 많아요. 상점이 많아요. 가게마다 사람이 많아요. 그죠? 가게가 많아서 항상 사람이 많아요. 다음 삼 번. 부산에 가는 기차는 삼십 분마다 출발을 해요. 출발해요. 그죠? 삼십 분. 예를 들어서 아침 일곱 시에요. 일곱 시, 일곱 시 삼십 분, 여덟 시, 여덟 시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뒤에 계속 계속 있어요. 그죠? 그럴 때 마다라고 하는 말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을까봐 라는 표현, 먼저 받침이 있으면 을까봐, 없으면 리을까봐 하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어, 실제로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런데 미리 생각을 해보니까, 미리 생각해, 미리 생각해보니까 미리 짐작하는 것, 미리 추측하거나 미리 걱정하는 것, 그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볼게요. 왜 택시를 탔어요? 약속 시간에 늦을까봐, 그죠? 받침이 있으니까 을까봐 택시를 탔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미리 생각해보면 늦을 것 같아요. 그죠? 차가 밀려서 늦을 것 같아서 택시를 탔어요. 미리 생각한 거 말합니다. 다음 일 번. 부모님 선물로 홍삼을 살 거예요? 음, 아니요. 홍삼을 좋아하다, 안 좋아할까봐 다른 선물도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부모님이니까 높임말 쓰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하시다, 그죠? 하시다 라고 쓸게요. 그러면 하시의 시는 받침 없어요. 그래서 홍삼을 안 좋아하실까봐 다른 선물도 생각하고 있어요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내일 발표 준비 다 했어요? 네. 그런데 너무 떨려서 실수할까봐 걱정이에요. 그죠? 삼 번. 왜 옷가게에 다시 가요? 작다. 받침 있어요. 그래서 받침 있으면 을까봐. 그죠? 그래서 아이 옷이 좀 작을까봐 큰 사이즈로 바꾸려고요. 아이 옷이 좀 작을까봐 큰 사이즈로 바꾸려고요. 사 번. 시험 공부 많이 했어요? 네. 조금 하기는 했는데 어렵다. 아, 비읍 불규칙 있어요. 그래서 어려울까봐. 그죠? 네, 시험, 네, 조금 하기는 했는데 시험이 어려울까봐 걱정이에요. 어려울까봐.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읽기 보겠습니다. 어, 읽기 제목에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어요 라는 표현, 허리띠를 실제로 허리 벨트 꽉 매는 것이 아니라 어, 생활을, 생활할 때 어, 절약해서, 아주 절약해서 쓴다라는 의미로 허리띠를 졸라맨다 라고 표현합니다. 볼게요. 저는 매일 돈을 쓸 때마다 가계부를 쓰고 있어요. 가계부는 어, 가정에서 뭐 어디를 어디에 돈을 썼나라고 기록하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요즘은 가계부를 쓸 때마다 걱정이 많아요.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자고 일어나면 물가는 오르는데, 물건 가격 오르는데 월급은 제자리예요. 제자리란 말, 계속 그대로 있다 이런 말. 그러니까 월급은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그대로 있고 물건값은 올라가요. 그러면 그죠? 좀 부족하겠죠. 아이가 점점 크니까 장 볼 때마다 식비도 많이 들고, 식비는 먹는 데 쓰는 비용을 말합니다. 식비도 많이 들고 최근에는 가족 한 사람이 한 대씩 휴대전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휴대전화 요금은 통신비라고 합니다. 통신비도 많이 나가요. 이럴 때 저도 일을 하면 좋겠지만 그러려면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겨야 하기 때문에 또 비용이 들게 돼요. 비용이라는 말은 돈이 든다라는 말. 그래서 지금은 할 수 있으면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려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어요. 네. 외식도 줄이고, 어, 밖에 나가서 음식점에서 바, 밥을 먹는 것을 외식이라고 해요. 가까운 곳은 걷거나 자연, 자전거를 이용하려고 해요. 그런데 자전거를 타 보니까 돈도 아끼고 살도 빠지는 일석이조의 장점이 있더라고요. 일석이조라는 말은 한 가지 일로 두 가지의 도움이 덕이 된, 득, 득이 되는 일이 있다. 즉 원래는 돌 하나로 새 두 마리를 잡는다라는 말에서 시작되었는데 하나를 해서 두 가지를 얻는다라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일석이조. 다음, 여러분에게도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 문제 일 번. 이 사람은 돈을, 돈이 어디에 돈이 많이 듭니까? 아, 여기 있어요. 어디에 돈을 많이 듭니까? 많이 사용합니까? 여기서 돈이 많이 나가요? 식비와 통신비, 그죠?
다음 이 번. 이 사람은 돈을 아끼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어, 그죠? 지금은 할 수 있지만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려고, 쓰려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어요. 이 필요한 곳을 찾으면 되겠죠. 필요한 것 어떻게 졸라매요? 먼저 외식을 줄이고, 외식을 줄이고, 그 다음에 걷거나, 어, 꼭 택시나 타지 않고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려고 해요. 이게 여기 이 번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돈은 어디에 많이 써요? 통신비하고 어디요? 식비 많이 써요. 다음 삼 번. 제자리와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항상 그 자리 그대로 있단 말, 오르다는 올라가는 거. 그죠? 깎이다 하면 줄어드는 거. 그죠? 똑같다는 변화가 없다라는 말, 제자리 그대로. 답은 똑같다. 삼 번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휴대폰이 아니고 노트북으로 해봤는데 어느 것이 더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